애기 침대를 저희는 안데르센으로 샀고요. 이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이렇게 수납형으로 샀고 수납이 총 3칸으로 되어 있는데 꽤 넉넉해요. 그리고 옵션으로 이 선반 하나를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요 모빌을 추가를 했습니다. 지금은 애기가 잘 때 이 모빌을 볼까봐 바깥으로 해놨는데 이걸 손쉽게 안으로 다시 들여놓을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모빌도 꽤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이 수납을 <laughs> 지금 애기가 밖에서 <laughs> 아무튼 이 수납을 저희가 얼마큼 크기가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열면은 꽤 넉넉합니다. 이게 여기가 이렇게 한 뼘으로 되어 있어서 꽤 넉넉해요. 두 번째 서랍도 열면은 이렇게 서랍도 열면 지금 여기 애기 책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큰 책도 세워서 꽂을 수가 있어요. 꽤 많이 들어가서 전집이 여기 2개나 들어갈 수 있어요. 매트리스도 안데르센으로 했는데 꽤 푹신하고 좋습니다. 이런 마감 하나하나가 왜 비싼지 알 것 같은 마감이 엄청 잘 돼 있어요. 전체적으로 방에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보이게끔 설치를 했는데 여기가 방문이고 이렇게 바로 들어가면은 보일 수 있게끔 했는데 볼 때마다 예쁩니다. 마지막으로 이거는 엄마 만족템. 단순히 정말 엄마 만족템이긴 한데 저희 애기는 이거 아침에 보면은 찡얼거림이 조금 멈추더라고요. 소리도 나고 예쁩니다. 이거는 애기가 다 잡아 당겨가지고 끈이 엉켰는데 이렇게 풀면 돼요.
이것도 각도 조절이 잘 되고 움직임도 아주 스무스하게 움직입니다. 이거는 한 개 더 추가할까 아니면 하나만 추가할까 엄청 고민했었는데 저희는 하나만 추가를 했어요. 그래도 이거는 무조건 필수템. 온도계 넣고 체온계 넣고 아침에 먹일 유산균 넣고 뭔가 쪽쪽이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엄청 편해요. 꼭 필수 필수.